사월 첫째 주 파주브리핑입니다. 전국 최초로 전 세대의 난방비를 지원한 파주시 긴급에너지 생활안정지원금 신청이 마감됐습니다. 접수 결과 이십만 천이백구십사 세대가 신청해 총 사백삼억 원을 지급했습니다. 긴급에너지 생활안정지원금은 이월 이십칠일부터 삼월 삼십일일까지 세대당 이십만 원을 지역화폐인 파주페이로 지급했는데요. 속도감 있는 행정 절차 추진과 적극적인 홍보에 주력한 결과 이십만이 넘는 세대가 신청하며 최종 지급률 구십이 점 오 퍼센트를 달성했습니다. 파주시는 신청이 몰릴 것으로 예상되는 첫 주차에는 요일별 오부제를 도입했으며 각종 문의사항 등을 안내하는 전담 콜센터를 운영해 총 만여 건의 상담을 진행했습니다. 파주시가 사월 한 달간 마을버스 공공 와이파이 서비스를 시범 운영합니다. 고화질 동영상 콘텐츠 이용 증가, 트래픽 폭증 등 통신 환경의 변화와 이용자의 편의에 중점을 맞춰 마을버스 백십 대에 파이브지 공공 와이파이를 구축했는데요. 사십 개를 추가 설치해 총 백오십 개소를 운영할 계획입니다. 파주시는 무료 와이파이 여부나 위치 정보를 검색하지 않고도 공공 와이파이를 쉽게 사용할 수 있도록 안내판을 설치하는 등 홍보에 만전을 기하고 있습니다. 공공 와이파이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스마트폰에서 파주 프리 와이파이에 접속하면 됩니다. 마을버스 공공 와이파이 서비스는 시범 운영을 거쳐 오월부터 정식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금촌 삼 동 방호벽 산책로가 일 년 육 개월간의 공사기간을 거쳐 개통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파주형 마을 살리기 공모사업으로 추진한 암원로를 시작으로 방호벽 산책로 조성사업, 용치 산책로 등 금촌 삼 동에서는 특색 있는 산책로 조성을 위해 노력하고 있는데요. 특히 방호벽 산책로는 그간 주민 불편을 야기했던 군시설 방호벽을 재정비해 주민 편의시설로 활용한 전국 최초의 사례입니다. 산책로가 조성됨에 따라 주변 아파트 주민들이 공릉천까지 편하게 산책할 수 있어 주민들의 활력 증진 및 볼거리 제공에 크게 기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파주시가 사월부터 주요 관광지를 편하고 안전하게 여행할 수 있는 여행택시를 운영합니다. 여행택시를 통해 자가용 이용이 어려운 여행자들도 대중교통으로 접근하기 어려웠던 관광지를 편하게 방문할 수 있는데요. 단체 관광보다 자유롭게 맞춤형 여행이 가능합니다. 운행 코스는 대표 코스, 서부 코스, 동부 코스, 서남 코스, 동남 코스로 파주의 지리적 특성과 여행객의 니즈를 반영했습니다. 각 코스는 파주의 역사, 자연, 문화자원을 고르게 만나볼 수 있고 이용객이 미리 요청하면 코스 변경도 가능합니다. 여행택시 기사는 고객 응대 서비스 등 교육을 수료했으며 친절한 서비스뿐 아니라 여행 가이드의 역할까지 기대할 수 있습니다. 요금은 기본 세 시간에 육만 원, 추가 한 시간당 이만 원입니다. 여행 삼 일 전까지 파주 여행택시 홈페이지 또는 평일 아홉 시부터 여섯 시까지 운영하는 콜센터를 통해 예약할 수 있습니다.
파주시가 사월부터 청년공간 지피 일구삼사에서 매주 수요일 일 대일 무료 노동상담을 진행합니다. 임금체불, 부당해고, 직장 내 괴롭힘, 근로기준법, 산업재해 등 노동 관련 전 분야에 대해 공인노무사가 상담을 진행하는데요. 무료 일 대일 노동상담은 오후 한 시부터 다섯 시까지 가능하며 매월 마지막 주 수요일에는 직장인을 위한 야간 상담도 운영할 계획입니다. 파주시 거주 또는 생활권이 파주인 만 십구 세에서 서른네 세의 청년이라면 누구나 네이버 예약 시스템에서 신청 후 참여할 수 있습니다. 이상 파주브리핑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